어, 동방박사 투자클럽 음, 이토마토에서 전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최병운 전문가입니다. 어, 이토마토 토마토 투자클럽에서 어, 최병훈의 최병운 전문가 투자클럽 운영하는 최병운 전문가입니다. 오늘 시장 스팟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을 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하이닉스 오늘 크게 조정받고 있죠. 저도 하이닉스 조만간 내려갈 거라는 크게 조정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오늘 시장에선 셀트리온 호재성 제로에 있다. 셀트리온 올라가고 있고요. 엘지유 플러스 삼동 올라가고 있고요. 나머지는 그렇죠. 자, 코스피를 보시면 음, 대다수 하이닉스가 급락하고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는 어, 지금 지지부진하고 최근에 들어서 어, 올라갔던 종목 중에서는 자, 보시면 음, 한국전력이 최근에 어, 호재성 제로와 어, 가격 메리트와 실적 개선과 호재성 제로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두 번째죠. 첫 번째, 두 번째이기 때문에 올라올 만큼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해서 거래 실리고 난 차익 실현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어디입니까? 어, 벌써 깨졌죠. 이만 팔천삼백 원 지지해줘야 되는데 깨졌기 때문에 어, 이제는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조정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 사서는 어, 크게 먹기는 그렇고요. 뭐 장기적으로 어, 전기 가격이, 전기료가 실적과 연동되는 실, 아니, 실적이 연동이 아니라 원가, 원가가 석유를 한 가스라든지 석탄, 뭐 석유 이런 걸로 하죠. 그래서 어, 연료, 어, 연료를 어, 판매 가격 연료 연동제를 하게 되면 어, 결국은 음, 석유 가격, 유가의 영향에 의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어, 그래서 유가가 오르면 쭉 같이 전기 가격도 올리고 내리면 내리고 그런 어떤 거니까 실제로 이게 워낙 고정적인 어떤 음, 전기로 고정화되어 있었죠. 그래서 어, 유가의 하락해도 유가 하락하면 실제로 수혜는 보는데 유가가 상승했을 때는 수혜를 못 보고 악재였죠. 그래서 이제 같이 연동되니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 유가가 음, 올라가면 주가 어, 계속 계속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어, 손실이 어, 발생됐을 때 그거 줄일 수 있는 거죠. 어, 전기를 올려서. 근데 전기료도 그렇게 많이 올릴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한국전력도 경기의 영향을 타게 됩니다. 즉 경기가 좋을 때는 산업용 전기들이 많이 쓰니까 좋아지고요. 나빠지고. 그래서 내년에 경기 회복될 걸 보니까 그런 어떤 측면에서 좋은 거 있어서 반, 이렇게 올라왔고, 호재성, 요즘 주가가 어, 공개일락 장세이기 때문에 호재성 나오면 그냥 떠버리죠. 그 떠서 잡았을 땐 돈을 못 벌어요. 과거에 어, 만약에 삼성중공업이죠. 이렇게 어, 시대에 역행하는 주식인데 이렇게 수주하고 확 떠버리면 여기서 샀을 경우에는 보세요. 다 완전히 손해가 보잖아요. 그죠? 끝없이 손해봤다. 이제 다시 또 이제 올라가니까 이렇게 기다렸으면 올라올 수는 있는데, 어, 굳이 이것을 장기 투자할 종목이 아닌데 굳이 물려서 있을 필요 없죠. 장기 사서 빨리 먹고 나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한국전력도 제가 계속 말씀드린 십일월 중순 이후부터 안전한 가격대는 이제는 한국전력을 사야 된다. 그래서 한국전력 사서 많이 올라갔죠. 제가 시작하는 그 여러분들 공개하는 그 종목들이 전부 다 완전히 바닥에서 백억치 사도 리스크 없는, 리스크 적은 그런 단계에서 저는 추천해 드리기 때문에 올해 유월 하순부터 현대모비스, 현대자동차, 어, 그 다음에 뭐 포스코, 롯데케미칼 다 해드렸죠. 다 추세적인 바닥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안 가던 한국전력도 제가 해드리고 나서 추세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해드렸죠. 이제 바닥에서 이제 뭐 한국전력을 사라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어, 사고 있는 분은 전부 다 뒷북 투자예요. 어, 누, 눈에 보이는 거죠. 월봉 차트도 다 이야기해줬죠. 자, 그래서, 어, 전체 요즘 이렇게 시장이 지수가 이천팔백 대 내외까지 왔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 왔기 때문에 잘 못 가고 있죠. 당연히 못 갑니다. 그래서, 어, 여기 깨지면 요, 오늘은 윗꼬리 밑꼬리 달고 끌어올리더라도 조만간 한번 빠질 수가 있습니다. 어, 빠진다고 보고 지금 저희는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토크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죠. 거래량 줄고 있고요. 한번 빠졌다 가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 일월 이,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일월 첫째 주까지는 시장은 별로 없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호재만 있는 것만 가고 개인만 많이 사죠. 오늘 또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는 상태. 기관이 진, 지지난주에 제가 벌써 외국인은 매수가 일단락 됐다. 다시 살려면 일월 중순 이후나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끝없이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빠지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팔고 있죠. 개인하고 기관이. 개인이 사는 거지. 개인 삼성전자를 빨리 먹고 나오겠다고 일, 이십 퍼센트 먹고 금방 먹고 나오겠다고 사시면 정확한 차트라든지 수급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모르고 사놓고 만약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올랐을 때 벌써 사면 그때 이후에 사면 이건 또 물리겠죠. 이천십팔 년도 오월 달에 오만 원에 어, 액면분할하고 나서 이 년 반 동안 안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최근에 올라갔죠. 저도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려요. 이제는 삼성전자를 질러야 된다. S 일월, 십일월 초에는 에스디아이를 질러야 된다. 거의 삼성전자 질러야 된다. 육만 원 초반 이야기 해드렸죠. 어, 그리고 어, 선물로도 저도 오만 오천대 선물로도 이십억치 사놓고 오만 육천대 하고 그 가격가 내려간 게 없어요. 그죠? 그처럼 장기로 하듯이 그 타이밍에 이제는 쉬어야 됩니다. 쉬었다 가야 되겠죠. 일월 초순경에 어, 반등하더라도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다려 안 갑니다. 당분간 벌써 밑으로 갔습니다. 조정 들어갔어요. 자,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하이닉스도 벌써 조정. 우리는 지금 오늘 아침에 어저께 제가 어, 하이닉스를 매도를 많이 해놓고 넘어왔기 때문에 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죠, 내려가고 있죠. 어, 그래서 조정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벌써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저희는 십일만 사천오백 원에 아침에 청산했어요. 매도 진입한 이익 실현하고 지금 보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현대차도 매도 진입해서 아침 이익 실현했고, 아직 체결 십일, 십팔만 삼천 원 이익 실현했는데, 어, 아카데미는 이천 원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 있으니까 놔두고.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카카오가 올라가죠. 자, 이제, 어, 카카오가 올라가는 것은, 자, 그렇게, 자, 그렇게 보시고, 어, 카카오는 드디어 비대면이잖아요. 그죠? 언택트 수혜주니까, 예, 코로나가 했죠. 내년에도 실적 개선되니까 이번에 올라갔을 때 돌파 못하면 매도해야 되고요. 단기적으로는 돌파를 하면 다시 사십이만 돌파할 수 있죠. 아직 오, 오, 이번 달은 안 될 걸로 보이는데 그래도, 어, 바닥권에서, 아니, 조정을, 조정이 거의 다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번째죠. 그죠? 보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나머지 분들은 지금 오늘 좋은 것들은 어, 자, 오늘 시가총액 높은 것들이 셀트론 계열하고 엘지유 플러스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의 추천주 아니라 관심주입니다. 어, 관심주는 어, 저희는 셀트론 삼십팔만 대 지난번에 팔고 나왔어요. 여기서 전날 여기서 팔고 나왔죠. 팔고 나와가지고 전날 고점에서 삼십팔만 팔았어요. 여기서 사서 팔고 나왔는데 제가 사십일만 오천 원 목표가로 방송에서는 사십만 삼천오백 원 찍고 내려왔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오늘의 관심 종목이다. 엘지유 플러스입니다. 자, 이제 시작이다. 시세. 이제 시작. 어, 오늘 뜨고 있죠. 양봉으로. 스토캐스틱 벌써 골든 크로스 발생해서 어, 저점이 높아지는 상태고요.
음, 자, 그리고 어, 보면 그냥 동그라미 하면 세 번이죠, 그죠? 어, 세 번이니까 이제 바닥은 여기 찍고 반등합니다. 이제, 아, 이제 시세 시작이고, 주봉상으로 보시면, 어, 수렴하고 위로 올라가죠. 수렴하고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크게 세 번이 두 번, 하나, 둘, 세 번이라고 보면 되죠. 자, 하락은 마무리되고 이제 하락하는 것보다 상승 여력이 크기 때문에 상승으로 간다. 자, 월봉상으로 뭐 이제 완전히 시세는 하락이 끝이에요. 그동안 화웨이 관련된 장비 악재로 계속 어, 내려갔는데 올해 들어서 계속 어, 그래서 계속 채널 하락이 있었죠. 반등을 해서 이제 어, 돌파를 하기 때문에 이제는 리스크가 거의 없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십억치 사도 되는 그런 구간이다. 한 종목에 어, 리스크 없고, 이제 실적은 계속 좋았는데 분기별로 내년에도 좋아요. 어, 그런데 화, 화웨이 장비 못 쓰게 하죠, 미국에서. 근데 미국 내년에도 마찬가지지만 미국 그냥 우리나라 정부에서 완전히 같이 어, 강력한 제재를 하지는 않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 그 정도로 가고요. 트럼프보다는 좀 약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인터넷 엘지 플러스는 성장이 파이브지 성장하고 있지만 어, 유선 방송 엘지 헬로비전도 인수했고요. 그리고 유료 방송 경쟁력도 확대되고 있어서, 그 다음에 알뜰폰도 생각보다 코로나 시대에 잘, 잘 되고 있습니다. 알뜰폰. 그래서 어, 내년에는 이제 영업이익도 어, 내년에 영업이익 올해보다 팔 퍼센트 정도 증가될 걸로 보이고 수익성도 개선될 걸로 보여요. 그래서 목표가는 이, 어, 기본적으로 만 팔천, 만 칠천오백 원인데 목표가는 평균 목표가는 만 육천 원대고요. 만 육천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어, 기본적으로 아마 이, 어, 이십, 육십이 평선 길게 보면 돌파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자, 주봉으로 보시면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만 삼천오백 원, 아, 만 삼천칠백 원까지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사백 원 정도 주니까, 어, 사백 원 주니까 좋아요. 그죠? 자, 투자 지표 보면 디피에스죠. 주당 순, 어, 주당 배당금이 사백 원 줬죠. 작년에. 당연 올해도 사백 원 주겠죠. 왜냐하면 올해 보시면 컨센서스 보시면 올해, 어, 작년에 육천팔백육십이억 영업이고 순이익 기준은 사천삼백팔십팔, 올해는 칠십 퍼센트 늘었잖아요. 그럼 사백 원 이상 줘야 되죠, 사실은. 근데 평균적으로 뭐 오백 원 주면 사, 오 퍼센트 수익 나오는 거죠. 삼, 사 퍼센트. 배당으로 아주 좋은 거예요. 주가도 바닥이고. 배당 목적 현물도 사도 되고 선물도 사도 되고요. 아주 좋은다. 이제 시작이다. 시세가. 제가 이야기하는 주식은 이제 시작하고 있는 주식만 드립니다. 바닥에서. 그 이후에 매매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손절가도 드리겠습니다. 어, 손절가는 기본적으로 어, 만 천오백 원입니다. 만 천오백 원 손절가, 목표가는 알아서 아까 드렸으니 그렇게 하시고, 이런 것은 고민하지 않고 십억 있는 분들은 삼억치 사도 되고요. 뭐 십억 다 사도 리스크 적은 그런 주식이다. 자, 수급은, 어, 케이티는 기관들이 사지만 엘지 플러스는 외국인들하고 어, 지금 이제 기관하고 팔았죠. 개인만 많이 샀죠. 그죠? 이제 개인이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 어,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개인이 샀지만 이제 기관이 조금 입질하고 있죠. 그 전에 이제 올해 들어선 전체적으로 어, 최근 들어 이제 이 가격대는 어, 여기서는 이제 올해 시월 달부터 외국인들이 주로 산 주식이죠. 케이티는 하이웨이 장비를 안 쓰니까, 그래서 케이티는 어, 국내 투자자들이 이렇게 기관들이 쭉 산 거예요. 어, 저는 그래서 케이티가 이렇게 올라갔죠. 그죠? 많이 올라왔죠. 어디 월봉보 여기서 시작해서 지난달부터 올랐잖아요. 십일월부터 배당도 있고, 그죠? 곧 이만 칠천까지 가겠죠. 마찬가지 이제는 엘지 플러스 따라가는 거예요. 악재다. 이만, 만 삼천칠백 원 무조건 가지 않겠나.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음, 지금 조정장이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매매하시고요. 어, 잘 모르면 전문가들한테 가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은 스팟시장 여기서 마치도록. 오늘의 관심주는 엘지 유플러스를 해드렸습니다. 자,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